발뮤다 더레인지 저격 전동 손톱깎이 비교 리뷰입니다. 윈디, MACH, 샤오미 등 다양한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손톱 관리를 쉽고 즐겁게 39% 할인된 윈디 전동 손톱깎이로 섬세한 케어를 경험하세요. 2단 속도 조절과 조명, 부스러기 수납, TYPE-C 충전까지 완벽하게 갖춘 퍼플 컬러 손톱깎이로 산뜻함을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MACH 2IN1 전동 손톱깎이 핑크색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손톱 관리를 쉽고 간편하게 도와주는 이 제품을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손톱 관리, 이제 간편하게 전동 자동 손톱깎이로 손톱 정리의 혁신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더욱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샤오미 SHOWLON 전동 손톱깎이 프로 화이트 모델을 15,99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고 깔끔하게 손톱 관리를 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MUAMUA 전동 손톱깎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손톱 정리 끝. 27% 할인된 가격으로 16,590원에 득템하세요. 휴대도 간편하고 자동 네일케어로 손톱